나는 킬러다. 의뢰인에게 돈을 받고 타겟을 없애는 것이 나의 일이다. 좋아서 하는 것은 아니다. 이런 지옥 같은 세상에서 먹고 살려면 어쩔 수가 없었다. 오늘도 나는 타겟의 집에 침입했다. 그곳의 보안은 철저했지만 내가 달리 넘버원 킬러가 아니지. 총구가 그에게 겨눠질 때까지 나를 눈치챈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잠시간의 침묵 뒤에 그가 입을 열었다. 한 가지 부탁이 있다. 뭐지? 전 재산을 줄 테니 이 명단에 있는 자들을 제거해다오. 그는 그렇게 말하며 나에게 수첩을 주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자 그가 미소를 지었다. 그것이 그의 마지막이었다. 시간이 흘렀다. 나는 수첩의 이름을 모두 지웠다. 그들은 악명 높은 범죄자였기 때문에 세상이 살기 좋게 변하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그 덕분에 나는 킬러 일을 그만둘 수 있었다. 지금 나는 작은 꽃가게를 하고 있다. 매일 그의 무덤에 꽃을 놓기 위해서.